이번 경기는요, 예, 원신 대 원신전이 되겠네요. 예, 그렇다면 흔히, 예, 이런 식으로 blacksmith에서, 예, 지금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예, 실본을 뽑아놨네요. 이쪽은 실본과, 예, 실본을 갖춘 조합이고요. 예, 실본의 사정거리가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예, 일꾼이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타워러시를 하러 왔으면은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지금 상당히 컨트롤 좋게 컨트롤하고 계신데, 아, 왜 가죠? 아, 예, 지금 <laughs> 컨트롤 실수를 한 모양이네요. 이제 모든 걸 다 나이트로 2차적인 유닛으로 이제 넘어갈 차례네요. 이쪽은 그 대신 멀티를 가져갔고요. 예. 이쪽은 이제 실본을 가져가고 있네요. <laughs> 지금 한 발짝씩 멀티는, 예, 밑에 천도님이 앞서주고 있는데, 아, 이제 A, 뭐죠? 미음, 니은, 이응, 예. 모냐, 예, 모냐님하고, 예, 지금 천도님하고 있는데, 예, 모냐님 같은 경우는 멀티를 빨리 가지는 가는 반면에, 예, 테크는 좀 느리고, 예, 네. 벌써 지금 blacksmith에서 이렇게까지 갔으면은, 아, 예, 지금 이 활성화 됐고요. 거의 한 몇 초 정도 차이가 있네요. 근데 2차적인 유닛 관계 유리하죠. 예. 아까 전에도 적은 유닛 숫자로, 예, 적은 유닛 숫자였죠. 예. 실본을 동행하고서 적은 유닛 숫자로 이겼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상대방의 조합을 알아봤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예, 그쵸. 실본을 살려가는 거는, 예, 정말 좋은 판단이었다 생각되는데, 예, 몸빵을 해야 돼요. 몸빵을 해야 되는데 몸빵을 할 게 없습니다. 예, 지금 같이 원거리 유닛 가면 안 되죠. 아, 워리어가 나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예, 솔저를 뽑고 있는데, 솔저를 뽑고 있네요. 예, 솔저가 나름도 괜찮은 것 같네요. 예, 근데, 예, 무빙 사살하고 있는데, 아, 의외로, 예, 2차적인 유닛인데도 의외로, 예, 예, 실본의 막강한 공격력에 앞에, 예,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아, 멀티를 했었군요. 예, 예, 지금 멀티를 하냐고. 지금 나이트의 힘을 제대로 못 쓴 것 같습니다. 예. 공격력 1업이네요. 예.
이 불화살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면은, 예, 데미지는 똑같아요. 예, 독화살 뭐 이렇게 되는데, 독화살 뭐 이렇게 데미지인데 데미지는 똑같은데 대신 이제 부가적인, 예, 효력이 있습니다. 뭐 플러스 10, 뭐 독화살 정도 플러스 10, 뭐 이렇게 불화살 정도는 스플래시 데미지, 뭐 이런 걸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쪽으로 삥 돌아서, 예, 이쪽 멀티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실버는 있기 때문에 지금 예, 천만 다행이네요. 뽀겠으면 정말 좋은데, <laughs> 예, 지금 예, 천도님한테 유리하게 게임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자원관리 면에서는, 예, ASD 팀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네요. 지금 그렇게 컨트롤하면서도, 예, 벌써 두 군데 가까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나이트 창, 예, 지금 우선 01업, 21업이네요. 21업이라면은 상대가 안 되죠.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다 나이트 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격력 6 정도, 예, 6이 플러스 되네요. 60에서 6이 플러스 됐고요. 예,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똑같네요. 예. 방 1업이군요. 방 1업. 예, 방 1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유닛을 섞어주고 있어요. 예. 지금 천도님이, 예, 지금 정찰을 너무 안 하시는데요. 예, 지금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지금 좀 이렇게 활성화 돼 있네, 뭐 이런 거 보자마자. 지금 인원수 면에서도 좀 상당히 뒤처지고 있는데요. 일꾼을 계속 뽑고 있나요? 예, 일꾼도 엄청나게 많고요, 지금. 자기보다 무려 멀티가 하나 앞섰으면서도, 예, 활성화도 엄청나게 빨리 됐고요. 예, 1.5배 정도, 예, 1.5배 정도 이거 최저가를 두고 있습니다. 예. 초반에, 이거 다 2차적인 유닛이죠. 예. 어떻게 싸우냐에 따라서, 예. <laughs> 네, 지금 방어력 하나 차이가, 도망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서 역전이 되나요? 예. 그렇게 성하던 유닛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개. 한 두 개 정도 더 늘려야 될 것 같은데요. 4천을 넘어가기 때문에 6개고요. 네, 5개네요. 지금, 예, 좀 있으면 유닛 수도 금방 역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싸우는 시도 좋았는데, 예, 지금 보란듯이, 예, 아주 보란듯이 지금 멀티를 가져가고 있고요. 예, 이쪽에도 일꾼이 다 없어졌기 때문에, 자원이 갑자기 없어졌다는 뜻은 영웅을 뽑고 있다는 얘기 같은데요. 아, 양쪽 멀티를 하는군요. 예, 쌍멀티를 했군요. 쌍멀티를. 영웅인가요, 설마? 아, 아직 아이언 그라운드를 필요로 하고 있네요. 예, 지금 뭐 이렇게 그렇다는 소강 상태를 계속 보이고 있고요. 천도님한테 너무 시간을 많이 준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천도님은 자원을 먹는 데가, 예, 두 군데고요. 지금 세 군데죠. 아, 네 군데네요. 네 군데. 네 군데입니다. 예. 아, 벌써 180까지, 예, 찼습니다. 예. 공방업도 뛰어나겠죠? 예. 6, 3, 3, 1업이고요. 그에 비해서 지금, 아, 6, 6이네요. 예. 거의 업그레이드 수준도 이제 천도님하고 거의 비슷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거의 한 번에 교전을 앞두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치프를 몰래 갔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예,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플레타까지. 예. 언제 플레타를 모았죠? 아, 있군요. 왜 갑자기 자원이 없어졌나 했더니 플레타까지 갔던 모양이에요. 예. 스플래시 데미지이기 때문에, 아, 무섭겠는데요, 생각보다. 아, 예, 지금 유닛을 퍼트려 놨어요. 퍼트려 놨습니다. 예, 이 장소가 안 좋아요. <laughs> 항상 이 장소가 영 안 좋습니다. 지금 유닛을 잘 퍼트려 놨어요. 예, 엄청나게 잘 퍼트려 놨습니다. 지금 바로 공격을 오겠죠? 예, 역러시를 하는 건데, 워낙 자기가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있기 때문에 역러시를 오는 것 같은데, 아, 지금 결국 유리한 게 아니죠. 예, 어차피 이쪽은 지금 플랫탑이 엄청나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예, 자원을 말겠다 그거죠. 예. 아, 명경기인데요, 이 정도면. 예. 일꾼을 잡는 편이 나았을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이런, 예, 그 영양가도 없는 멀티를 없애는 것보다는, 예, 지금 프레탑이 돌아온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그런 병력이에요. 게다가 하늘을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이 별로 없죠. 예, 그냥 싸워도 이깁니다. 프레탑이 왜 빼죠? 예. 아, 지금 자원적으로 완전히 지금 무력화 시켰네요. 예, 마지막 한번 교전으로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요. 예, 데미지가 무려 100이기 때문에, 아, 103이네요. 예, 게다가 공방 1업까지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무섭네요. <laughs> 예, 역시 원신 대 원신 쪽은, 예, 비행기로 가는 쪽이 훨씬 유리하다는 것 같습니다. 예, 서로 본진 바꾸기인가요? 예, 좀 자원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일꾼까지 동원하고 있고요. 근데 아, 예, 지금 파괴력은 그래도 지금 양을 못 당하죠. 예, 게임은 여기까지 되겠네요. 예, 더 이상, 예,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설마 이기나요? 프레탑을? 아니죠. <laughs> 또 나오는군요. 예, 엄청난 프레탑의 위력을. 아무리 레벨 1업이 하더라도, 예, 아슬아슬한 경기네요. 예, 지금 원래 속도로 재생했는데, 예, 보기 좀 민망하죠. 예, 누가 이기는지 봐야겠습니다.